왼쪽 아래.
어떤 새끼야? 아, 맞아, 미친 새끼. 뭐야?
아, 나 이제 가. 아, 아, 에프 십이 스크린샷.
십?
에프 십이가 스크린샷. 에프 육은 뭐지? 아무것도 없네? 에프 십이는 스크린샷임.
알아, 나 스크린샷 겁나 많이 찍었어. 잘못해가지고. 키 누르다가.
그럼 이 스크린샷은 어디로 저장되는 거지?
저 컴퓨터 파일, 스팀 게임 파일.
아닌데? 여긴 아니, 여긴 아니. 스팀 파일에 저장된다고?
아마.
아는 게 뭐야? 아는 게. 그러면,
점프해 바로 가자.
아, 아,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여기. 아,
에프 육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에프 육도 뭐 있다는데? 모르겠다.
이 새끼야.
나 뭐지? 뭔가 소환되고 있는 느낌이야.
내가 너 불렀어. 에프 육 누르면 불러지는데?
아, 진짜?
응.
아, 됐다.
뭐가 돼?
에프 육 누르면 뭐가 불러줘?
네 얼굴.
아유, 진짜 내 얼굴 말고 뭐가 불러지시냐고.
나도 몰라.
불러진다며? 뭐가 불러진다고? 아이, 정말. 아, 딸 거시기 참말로.
게임 들어가서 눌러봐.
음, 눌러보고 있어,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아니, 게임 안에 들어가서.
아, 안 돼. 튕길 수도 있어. 누르지 마.
해봐.
모르는 건 누르지 않는 거야. 나 지금 여기까진 개고수임. 어, 바꿔서, 바꿔서. 개잘함, 개잘함. 아, 못함. 개못함.
아이, 쌍.
저작권이 조금만 자유로우면 좋겠다. 그때 여기서 누가 노래 오 초 틀었는데 걸렸어.
노래 틀자.
안됨. 그때 여기서 누가 오 초 틀었는데 걸렸다고.
빨간 맛 노래 부르면 안 돼?
니가 부르는 건데. 아마도.
진짜? 아, 씨발.
어, 불러 니가. 빨간맛 불러줘, 빨간맛.
싫은데?
불러줘. 마지막처럼 불러줘, 마지막처럼.
그거 하면 죽는댔어. 차단.
아, 야스.
<laughs> 하지마.
이걸. 또 떨어졌어. 이 돌멩이 올라가서 올라갈 수 있다.
꼈다! 아씨.
아니, 어떻게 상자 세, 네, 세 번째까지 못 올라가? 사람인가?
지도 못 올라갔으면서.
야, 난 올라갔어. 너보다는.
아, 그래. 한번 올라갔다 이쪽 해줄게.
나는 템 먹고.
아빠가 내 앞집 갈게.
와, 뭔데 렉 걸리냐? 빨간 맛.
껌껌은 맛. 더러워, 베이비. 조금만 이거 뭐지? 이건 이거 뭐지?
가자.
아직 다 안 먹었는데.
집 털러 가자. 개꿀맛.
아, 총이 하나밖에 없네.
나 총 두 개인데.
가자, 가자. 어느 쪽으로 갈까? 가고 싶다 가봐. 야, 주변에 집 있냐? 집 털러 갈래?
직진, 집.
우리 왼쪽 집은 어때? 왼쪽 집? 직집 말고.
직진하면 돼.
직진.
여기가, 여기잖아.
그쪽 집 털라고?
얘 줘.
그거 털고 그 아래 거 털래?
어디 아래? 요거?
왼쪽 아래 집죠.
어떤 새끼야?
화면 컷, 화면 컷, 화면 컷.
어디야?
화면 컷. 몰라, 몰라, 오른쪽. 아, 가만히 있길래 그냥 죽였음.
어디야, 이 새끼야? 오케이, 에이케이. 총 잘못 박았어. 아이씨.
몰라, 나 한 놈 가만히 있길래 그냥 쏴서 죽였는데? 뭐 바꾸기 전에? 와, 진짜 개 깜짝 놀랐네. 저 못 봤으면 쟤 살려줄 뻔했다.
팔 배율.
어, 뭐지? 왜 총이 바뀌었지? 아까 분명 그 총이 아니었는데? 이 총이?
Where are you?
I mean house. 이 근처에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어떡할래? 아래 털러 갈래, 말래? 올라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두두두두두두.
나 진짜 아까 걔 발견 못했으면 우리가 주먹으로 맞아서 죽었을 수도 있어.
뭐야, 팔백을 먹었는데 왜 팔백 없어졌냐?
아, 맞다. 약간 오류 있나봐. 나 방금 총을 한 개 봤는데. 아니, 이 총, 이 총인가? 어, 이 총 아니야.
어, 배리어.
저 누구 올라오지 않을까, 저쪽에서?
아, 배리어. 아, 배리어.
아니야, 아니야. 첫 번째 건 느려, 첫 번째 건 느려. 아, 느리진 않은데, 우리가 멀어, 멀어.
배리어.
다 왔어.
배리어. 아까 걔 네가 안 죽였으면 그냥 배리어에 죽었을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내가 킬을 했지.
주변에 집이 있나? 옆집 털자.
옆집? 알았어. 누구 있음? 턴집이 안 턴집이야?
안 털었어.
없어?
권총 없나? 권총?
나 권총 있는데. 뭐지, 분명 좋은 총이었는데 막 총이 바뀌네? 총이 없어졌어, 심지어 네가 먹었네?
나 총 안 먹었는데?
쓸만한 총이 없네요.
까비.
뭐 하는 거야?
까비.
그걸 왜 막 버리세요? 어, 중요한 건데.
하나 더 있어.
아, 그래? 어디 털로 갈래? 가고 싶을 때 가봐.
배리어 반대 방향으로 이쪽으로 가자. 일 분 남았대. 나 뛰어야 돼.
아, 이거 항상 일 분이야. 어, 저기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왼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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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S방향. S방향.
어디, 어디.
S방향.
리얼?
어.
어?
두 명이야, 두 명.
어디?
나무 뒤에. 오른쪽으로 뛰는 사람도 있어.
아하. 내가 오른쪽에 맞출게. 네가 왼쪽에 맞. 아씨, 아파.
제 딸피, 제 딸피, 제 딸피. 나무 뒤에 있는 제 딸피. 오른쪽 나무 뒤에 있는 제 딸피, 딸피.
야, 아파. 뭐야? 어디서 계속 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왼쪽에서 쏘고 있어, 왼쪽에서.
야, 왼쪽에를 네가 잡으라니까.
아, 그니까 한 명 한 명 같이 포커싱하는 거야.
배리어 움직인다.
어.
뛰어. 야, 존나 멀어. 뛰어야 돼. 그냥 뛰어. 좋겠다. 뛰어. 나 망했다, 이거.
우리가 쟤네보다 위치 유리해. 왜 쟤네보다 위치 유리해.
위치가 유리하면 뭐, 배리어한테 왜 안 좋은데.
아, 쟤네 배리 안에 들었어.
아, 제발.
쟤네 배리 아니야. 쟤네 배리 아니야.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아!
우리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우리 거의 다 왔어.
아! 바로 뒤야! 와, 존나 무서워.
거의 다, 우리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씨, 닫다. 좋겠다. 빨리 빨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다 왔어. 다 왔어. 우리 다 왔어.
아, 뒤진다.
다 왔어. 다 왔어.
아!
다 왔어. 다 왔어.
아!
다 왔어. 다 왔어.
아우!
살았다.
오! 오! 피 이십일! 오! 오! 오, 피 이십일, 씨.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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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뒤집어졌네. 와, 피 이십이.
저 안에 있을 텐데, 애들. 죽었나?
죽었을.
아, 죽었을 것 같지.
아까 죽었다고 떴어.
아, 그래?
누가 한 명 죽었다고 떴어.
두 명이었어. 한 명 살아있다고 하고.
앞에 가던 애가 살았나 보네.
어. 아, 이게 나을 것 같아. 에, 뭐 어떻게 그런 거야? 뭐하니? 누구 있니?
아니, 아까 걔.
오른쪽 올라가자, 오른쪽 올라가자. 싸우러 가자, 짱.
배리어를 차, 배리어 피하자, 빨리.
짱또 가자. 저기 누구 있다, 짱또 가자.
보급품 먹고.
저기 공장 누구 있다, 짱또 가자.
아, 권총 있으면 좋은데, 씨.
가야겠다, 가야겠다, 가야겠다. 올라가야겠다.
아니, 뭔데, 뭐 이렇게 빨라? 배리어. 이거 별로 되지도 않았는데.
오른쪽 공장 조심하자.
벌써 이거.
나무 뒤로, 나무 뒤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아, 우리 조카라 무시하고 가, 그냥. 쟤네 어차피 배리어면 안에서 못 봐. 아트키 누르고 오른쪽 뒤에 보고 있지? 나도 보고 있긴 한데.
어이, 뭐야, 어디야?
거의 다, 거의 다. 저 눈 숨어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물, 물에서 엎드리면 안 보이나?
물에 덮으면 보이겠지?
아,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스나이퍼 쏘는데, 씨발? 쟤네 스나이퍼인데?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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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세워, 앞에 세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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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세워, 세워, 세워. 숙여, 숙여, 먹어, 먹어, 먹어. 먹고 우리가 바로 뒤 어차피. 어. 하나, 둘, 셋 하면 뒤돌아서 뛰어. 알았지? 기다려, 기다려야지. 아니야, 더 와.
어디 있어, 근데?
왼쪽 위에 산 능선 위에.
에, 어, 애들 달려오는데? 존나 무섭네.
어.
쏴, 쏴, 쏴.
아, 뒤졌어. 미친 새끼. 두 명이서 나 쏘는데? 아, 미친 새끼. 뭐야?
쏴, 나 이제 가. 나 가야 돼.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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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어어어, 어, 바로, 바로.
가야 돼. 저 개 아파, 저.
<laughs> 존나,
이번 배려 개 아파, 이번 배려 개 아파, 이번 배려 개 아파, 이번, 이번 배려 개 아파.
존나 스릴 개씹어져.
아, 다 써!
어, 탈출. 아, 거의 결국 아이템은 공중분해됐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결국 아이템은 공중분해되고.
어, 나 총알 없냐, 지금? 설마? 좆됐네?
파이팅.
권총으로 싸운다. 권총 메타 보여드립니다. 저기 누구 있네? 어쩔 수 없어. 집 가서 털어야 돼. 지금 여길 안 가면 내가 죽어. 야, 어디야, 잠깐만. 개멀잖아. 총알도 없는데 망했다. 저 이 집, 어, 저 집안에 누구 있는데, 아, 저 집안에 누구 있는데.
살아있네?
총알 먹을 시간이 없어.
들어가.
아, 저 여기 자동차 만들어줘야 돼.
어, 바로 뒤야, 바로 뒤야. 야, 지금 배리어 줄어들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직. 십팔 초 남아, 십팔 초 남아. 십팔 초 남아, 십삼, 십이 초 남아, 십이 초 남아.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이, 이, 이 거리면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갈 수 있을 것 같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가야 돼, 가야 돼. 갈 수 있어가 아니고 가야 돼. 길을 개척해야 돼. 저기로 올라갈 수 있겠지, 올라갈 수 있겠지, 저기로? 올라갈 수 있다 해줘, 제발. 못 올라간다.
올라가지 길이 있잖아.
갈까, 갈까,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gasps> 좆됐다.
거의 투, 통과할 수 있어.
안 되네요?
점프 겁나 해. 점프 겁나 해. 점프 겁나 해. 야, 빨리 뒤로 돌아. 그럼 빠져, 빠져, 빠져. 야, 오른쪽으로 가. 왜 어디 가?
아, 그래, 오른쪽이야? 오른쪽이 날까? 오른쪽이 낫네.
야, 야, barrier, barrier, barrier.
좆됐다.
Bye.
좆됐다.
이걸?
아프다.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아까 오른쪽 거기도 올라갈 수 있었는데.
아, 그럼 좀 빨리 말해야지, 아저씨.
나 말했잖아, 오른쪽으로 가라고.
여기 오른쪽으로 가고 있잖아.
그, 거기 말고. 아까 네가 점프한 데 거기 오른쪽. 바이.
아, 바로 앞에 보이는데. 아, 배리어 보이는데.
오!
개사기야? 배리어.
저 솔직히, 아, 너무 빨라. 자동 쳐줬는데 저것도 안 돼. 십칠 등, 십칠 등, 십칠 등, 십칠.
공구는.
칠십구 명 중에 칠십구 명?